벌써 1월의 반이 지났다. 시간의 빠름을 알면서도 날짜를 확인할 때마다 새삼 놀란다. 새해를 실감하는 건 1월 1일이 돼서라기보다 그해 다짐이나 계획 같은 걸 짜면서 느끼는데 아직도 2023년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것 같다. 이곳은 시드니. 작년 연말은 호주에서 보냈다. 호주의 12월은 여름이다. 여름의 크리스마스도 하루에 사계절 있다는 호주의 날씨도 처음 경험해보는 환경에 적응이 필요했다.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호주의 문명을 눈에 담고 또 며칠은 대자연 속으로 뛰어들었다.
Just let your spirit shine. Well, sometimes there ain't no easy way to say all the things that we need to say. And we spend so much time looking for the easy road when all we need.
대자연의 경이로움과 음식, 걸었던 거리 모두 잊을 수 없지만 나에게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건 그 안의 사람들이었다. 이민자의 나라답게 다양한 문화의 사람들이 섞여 있었는데 그들이 가진 개성과 자유로움이 내 안에 있던 호기심을 강하게 불러일으켰다. 모든 사람에게는 각각의 매력이 있다. 지구에 사는 다양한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가치관을 담아내고 싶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용기보다 호기심이 행동을 불러일으키는 더 강력한 촉매제라고 했다. 한국으로 돌아온 나는 카메라를 들고 가장 가까운 곳부터 찾았다.
맞아요, 맞아요. 아이, 가사만 해.
<laughs>
돈 벌러 가야지.
여기는 자주 오세요, 그러면?
여기 출근해요, 저.
아, 그래요? <laughs>
오전 오후로 출근해, 거의.
말하자면 사랑방이다.
진짜.
아니, 먹고 살라니까 하는 곳에 해야지.
어쩜, 어, 아, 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음식도 이쁘게 하고 맛있게 하지만 요 주인이 네, 너무 잘하니까 손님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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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일은 아침에 오전 저기 6시부터 시작해요.
응, 응. <gasps> 일찍 하시네요?
예.
출근하는 사람들.
예.
그 시간에 출근이지.
출근하는 사람들 있고, 그래서 6시부터 해가지고 9시면 끝나요.
음. 그러면은 15시간을 여기 <laughs> 계시는 거네요?
그렇게 되나?
어,
옛날에는 토요일까지 어쩔 때는 물건이 남으면 일요일까지 다 일을 했어.
음, 음, 어.
근데 지금은 그렇게 못해요. 거의 한 20년 가까이 됐을 거야.
예, 와, 20년 동안, 와,
20년 조금 됐을 거야. 내가 40 몇 살에 여기 왔는데 50, 60.
어,
내일 모레 70이 돼가.
와,
키가 큰 거야. 근데 여기다 놓으면 저렇게 수가 안 나와도 되지.
예.
아유, 재료를 최고 좋은 걸로 쓰면은 다 맛있어.
아, 어,
기름도 최고 좋은 거.
아,
참기름 버금가는 기름을 쓰는 거야.
이건 무슨 기름이에요?
이거는 옥수수 신운 기름이라고
아,
막 기름 많이 넣어서 안 튀기고.
아, 담백하게 그냥,
응. 응, 응. 그래서 손님들이 좋아해.
음,
막 딴 데는 기름에다가 호떡을 막 튀겨버리잖아.
맞아요.
그치, 그런 데 많죠.
속도 안, 먹고 살기 위해 한 일이 20년이 되었다는 말처럼 사장님이 만든 호떡 안에는 20년 내공의 담백함이 들어있었다.
거기 앞에는 다 잘 익었어요.
나는 오늘 추워서 좀 여기 했나.
물러있던 반죽들의 공기를 제대로 잡아 한 입에 가득 차는 타코야키를 빚어내는 이번엔 타코야키 장인을 만나러 왔다.
조금 그나마 좀 나은 건데.
아, 힘들어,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고글이랑 다 쓰고 계시는구나.
이거 안 쓰면 일 못하죠. 근데 정 안 되면 방독면 쓰고, 방독면 쓰고 해야 돼요.
<laughs> 진짜.
다코야키 하지만은 이 다코야키만큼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다코야키를 만들다 이런 마음으로 반죽이 틀려.
와. 아, 반죽.
예. 저는 우유, 계란 이런 거 안 넣고
아, 그럼 뭘로 만들어요?
분유를 넣어, 분유.
분유.
예.
그리고?
개수가 한 20가지, 20가지 되나?
아,
20가지 정도 되는데, 잠깐 안 씹었는데, 그거 다 알려주면 안 되고.
그래요? 아, 줄 서 있네요, 여기 다.
계좌 이체했는데?
아니, 읽고 먹다가 다른 데 못 먹겠어요, 사장님. 진짜. 내 동생이, 에?
그런 걸 크게 얘기해. 한 5, 6년 단골이에요. 5, 6년 단골.
여기서만 먹어요.
5, 6년 단골이, 아, 진짜요?
학생이야, 학생.
오.
네.
중학교 3학년 올라가죠, 고3.
<laughs>
네, 맞아요. 아, 이제 고1 돼요.
올해 고3이에요?
아니, 올라가면 이제 대학교 1학년
또 막 수능도 보고 그랬겠네요, 다?
네, 바로 봤죠.
어,
그냥 뭐 공부를 안 하니까 뭐, 일단 경험 삼아 보라 했지.
<laughs> 다른 쪽에 또 재능이 있겠죠, 그러면.
재능이 없죠.
<laughs>
방황할 때는 확실하게 또 방황을 해야만이 나중에 자기 본인이 아, 방황해도 그렇구나, 그렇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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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스스로 느껴야 돼.
음,
부모님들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줘도 귀에 안 들어오거든, 지금 나이 때.
음,
그래서 자기 스스로 느끼고 터득하고 경험을 쌓고 이래야만이 그게 이제 차츰 성숙해지는 거죠, 사람이.
음, 맞아, 맞아.
아, 가스 엄청 날리잖아요, 가스.
그니까요. 벌써 저는 눈 아픈데요? <laughs> 근데 잠깐 있었다고 눈이 이렇게 아픈데 계속 이걸 맞고 계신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 이런 데 각막이 약해져가지고, 각막이 약해서 연기 들으면 눈이 아프죠.
어, 눈이 빨간, 어, 어.
정리하는 보통 일 아니죠.
그거 어떻게 11년 동안 하셨어요, <laughs> 그렇게?
아니, 죽기 살기로. 이혼 안 당하려고, 죽기 살기로. 죽기 살기로 너가 죽냐, 내가 죽냐.
음,
시키는 걸 잘해.
이혼은 당하지 말자, 우리는. 이거 하니까 와이프가 살지, 누가 하면 안 살아.
어,
부성애가 강해요.
아니, 아내분이 아니라 애가 있으면 그렇게 살아야지.
아,
그렇죠.
<laughs> 애 때문에 사는 거지 뭘.
그게 맞는 건데, 그게 맞는 건데, 그렇지, 뭐, 그렇지, 보다 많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10,000원어치요.
안녕하세요.
꼬쟁이 가져가요, 꼬쟁이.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마주하며 비로소 2023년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고 한다.